자, 익는 소리가 나네요. 우와, 연기까지 난다. 자, 잘 구워지고 있는 것 같은데, 자, 뒤집어서, 자, 한 번 더 구워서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설마 또 뻣뻣한 건 아니겠지? 자, 막 조리를 해갖고 왔는데요. 어, 연기 풀풀 나는 게 겉모습은 지금 비주얼적으로 <laughs> 완성적입니다. 저번에 도가니를 그 전자레인지에 돌려 먹은 이후에 뭐 그 정도까지는 아니긴 하지만, 자, 어떤 과연 느낌일까요? 잘못했어. 반은 양념하지 말고 그냥 넣을 걸. 에이, 자, 소금구이도 좋을 텐데. 향은 뭐 그냥 번쩍 그, 그 양념 소스 향 나는 정도인 것 같고요. 자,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성공! <laughs> 음, 이렇게 먹어도 되겠네. 물론 압력솥에다 푹 졸여주면 조금 더 부드럽고 느껴지긴 하는데요. 지금도 이 정도도 뭐 안 부드러운 것도 아니고, 예, 적당히 먹을만 해서 딱 좋은 정도인 것 같, 같네요. 자, 뼈도 한번 먹어봐야겠죠? 자, 뼈에 뭐 살 얼마 없으니까 더 잘 익지 않았을까 생각이 드는데, 음, 저 부분은 조금 딱딱하다. 좀 뻑뻑한 면이 있고요. 아무래도 압력솥에다가 해서 먹는 게 좋지 않을까 싶은 생각이 드네요. 자, 이렇게 한번 해서 구워 먹어봤는데, 뭐 이렇게 된, 된다면은 뭐 더 얇게 썰어가지고 뭐 프라이팬에다 구워 드실 수도 있고, 그냥 뭐 소고기 구워서 뭐 기름장이나 소금장, 소금장 짜서 <laughs> 찍어 드시는 것처럼 해서 드시는 것도 좋을 것 같으니까 기회 되시면 참고하셔서 맛있게 드셔보시고, 오늘 하루도 전자레인지 한번 시도해볼까? <laughs> 맛있게 드셔보시기 바라겠습니다. 안녕히 계십시오.
안녕하십니까. 구, 구독하고 추천해주세요. 여기까지.